뭐야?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노직이 암살당했어요.
아뎁투스, 메카니쿠스 보고서에는 엔진 고장이라고 나왔어. 내가 본 건 그게 아니었는데. 병장. 반역자들. 우릴 죽여줘. 정말입니까? 틀림없습니다. 선생님. 다리를 비워라! 노직은 고도로 기밀인 프로젝트의 책임자였습니다. 오로라. 예, 그게 뭐야? 무기야.
그리고 혼돈의 하수인들이 배운다.
그리고 그 존재에 대해서 노직이 죽었으니 이제 그 일을 계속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뿐이야. 모리우스 루즈, 노직의 제자야. 그는 현재 실종 상태야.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은 지금 타이라니드에게 점령된 아바락스의 메카니쿠스 시설이야. 이걸로 시설 안의 코지테이터에 접근할 수 있어. 거기서 루즈의 추적 장치를 확인할 수 있어. 우린 지금 아바락스로 향하고 있어. 궤도에 진입하는 순간 준비해. 선생님, 노직과 함께 있던 배에 무엇이 실려 있었죠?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나요? 메카니쿠스가 그것을 되찾으려고 열심인 것 같던데 적은 손도 대지 않았어요. 그것이 무엇이든 손실 없이 우리에게 쓸모가 없어요.
도시의 전술 오버레이를 보여줘.
만드는 중.
대위님, 잠깐만. 아뎁투스 메카니쿠스를 막아야 해요. 뭐라고요? 그들이 무기를 가동하면 결과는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메카니쿠스 연구의 전문가가 된 이유는 뭔가요? 그들은 유물을 이용해 무기를 작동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그 유물 예전에 본 적 있어요. 그라이아라는 행성에서요. 네무로스라는 배신자가 암흑신의 힘의 조각을 꺼냈어요. 그래서 행성이 거의 파괴될 뻔했어요. 그라이아 디투스. 메카니쿠스는 프라이마크의 명령에 따라 행동하고 있어요. 그런데 당신은 지금 그라이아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젠장, 대위님, 만약 카오스가 여기 있고 그들이 이걸 손에 넣으면 그만! 저는 이 주제에 대해 듣고 싶지 않습니다. 자, 루즈의 위치를 알아냈나요? 예, 대장. 그럼 거기로 가서 찾아요.
고마워요.
당신을 종교재판소로 보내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조심해요, 형제요.
그게 너야? 키론, 황제를 찬양해. 만나서 반가워. 너의 부대는 어디에 있어? 없어. 니리트룹이 그들을 박살냈어. 우리는 다리를 건너야 해. 중위님, 비스트가 저기 없으면 아무도 못 지나가요. 우리 앞에 뭐가 있어요? 뒤는 보호받고 있는데 인력이 부족해서 뚫을 수가 없어요. 카디아 군인들이 큰 희생을 치르며 다리를 지키고 있어요. 다리 근처에 공격 위치를 설정하세요.
신경 목소리로.
알겠습니다.
알겠어. 우리가 그들의 복수를 할 거야, 형제.
조심해.
라이드 필요해, 형제들. 상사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아카디아인들이 다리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서요. 환영합니다. 올라타세요.
병장, 주변을 점검해. 네, 형제. 설명해봐. 내 증오를 정당화해야만 하나? 내 무모함을 정당화해야 해. 반역자들은 내게 빚이 있네. 그리고 그 빚을 받으려고 내 목숨을 버릴 건가? 죽음은 내 의무야. 내 의무는 황제에게 충성하는 것. 세스크, 선택은 시간과 징수를 주게 될 것입니다. 개인적인 복수가 아닙니다. 이해했습니까? 중위님, 이걸 보셔야 합니다. 폴루스가 저기에 있어야 해. 그들이 일종의 방어막을 사용하고 있어. 재단이군. 우리가 이전에 만난 것들과 같은 것. 이 방어막을 생성하는 게 분명해. 그것들을 파괴해. 그런 다음 이 흉물들을 이 세상에서 정화해.